요즘은 저녁 먹는 것도 일이야. 입맛도 없고 속도 더부룩하고.
그러게요. 자극적인 건 부담스럽고, 그렇다고 맨밥에 김만 먹을 수도 없고.
두 분, 그런 날엔 제가 추천드릴 게 있어요. 바로 사과 고추장이에요. 새콤달콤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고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.
사과로 고추장을 만든다고? 그게 맛이 나려나?
그럼요. 문경 사과처럼 당도 높은 사과를 갈아서 고추장에 섞으면 입맛도 살고 위에도 부담이 없어요. 특히 어르신들께 정말 잘 맞는 조합이에요.
어머, 그럼 어떻게 만들어요? 어렵진 않겠죠?
먼저 사과 4개를 껍질 벗기고 곱게 갈아주세요. 갈변 방지를 위해 레몬즙을 조금 넣어주면 좋아요. 그걸 한 번 끓여서 익힌 다음 쌀조청 2컵, 메줏가루 4분의 1컵, 굵은 소금 70g을 넣고 잘 섞어요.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300g을 넣고 되직하게 저어주면 끝이에요.
오, 생각보다 간단하구먼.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으면 되겠지?
맞아요. 냉장 보관하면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요. 비빔국수, 두부조림, 연근조림에도 아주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 사과 고추장이 건강에도 참 좋아요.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은 장 건강을 도와줘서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고요. 폴리페놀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줘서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에도 도움돼요. 고추장의 캡사이신은 소화를 돕고 식욕도 살려줘요. 무엇보다 비타민C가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도 좋아요.
그런 게 다 들어있다니 우리 같은 나이엔 정말 필요한 것들이네요. 요즘 입맛 없던 것도 이걸로 해결되겠어요.
<laughs> 그럼 오늘 저녁은 사과 고추장 넣은 두부 비빔이나 해볼까?
최고의 선택이에요. 두부에 사과 고추장 한 숟갈, 그리고 참기름 살짝만 넣으면 입맛도 살고 속도 편안해질 거예요.
<laughs> 덕분에 오늘 저녁이 기대돼요. 고맙네요.
<laughs> 이제 사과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고추장으로도 먹는 시대구먼.
두 분의 건강한 식탁을 응원합니다. 오늘 저녁 사과 고추장으로 따뜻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. 건강과 맛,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.